아, 안녕하세요. 컴퓨터 프로그래밍 기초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 Guess the Number라는 게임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한번 실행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서 보시면 파랗게 표시된 부분은 컴퓨터가 화면에 출력하는 문장들이고요. 검게 표시된 부분들은 아, 사용자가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아, 먼저 컴퓨터가 Hello, what is your name? 이렇게 스크린에 출력을 하면요. 사용자가 자기 이름을 입력을 하겠죠. 아, 지금 이 경우는 알버트입니다. 그러면 컴퓨터가 Well, Albert, I'm thinking of a number between one and twenty. Take a guess. 이렇게 아, 내가 일에서부터 이십 사이의 숫자를 하나 정했는데 한번 맞춰보렴 하고 화면에 출력을 해줍니다. 근데 여러분 사용자가 이제 입력을 하겠죠. 여기서 십이라는 숫자를 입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십이라는 숫자가 원래 컴퓨터가 정한 숫자와 다르면 컴퓨터는 Your guess is wrong 이런 출력을 내게 됩니다. 만약에 사용자가 입력한 숫자가 컴퓨터가 원래 정한 숫자와 같으면 Good job, Albert. You guessed my number 이런 메시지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작업을 수행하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짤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 부분이 아, Guess the number 코드 부분입니다. 아, 제일 먼저 pound로 시작하는 문장은 코멘트라고 했죠. 컴퓨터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프로그래머가 아, 읽기 위해서 있는 부분이에요. This is a guess number, guess the number game 이라고 그냥 써 있고요. 두 번째 줄부터가 이제 컴퓨터가 본격적으로 수행하는 문장입니다. 이제 먼저 아, Hello, what is your name? 이라는 문장을 화면에 출력을 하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이름을 입력하겠죠. 그러면 raw underbar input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아, 입력한 값을 받아들여서 myname이라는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가 숫자 하나를 정하겠죠. 이 경우에는 오라고 정했습니다. 그래서 정한 오 값을 number라는 변수에 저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문장을 출력을 하는 것이죠. 일부터 이십 사이의 숫자를 생각했으니 한번 맞춰봐라. 이렇게 두 문장을 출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사용자는 어떤 숫자 값을 입력을 할 겁니다. 그러면 그 입력은 역시 raw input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받고요. guess라는 변수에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입력한 숫자는요, 입력할 때는 숫자를 여러분이 친다고 쳤지만 받아들이는 raw input 함수 입장에서는 그냥 문자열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받은 문자열 값을 숫자 값으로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게 여기 있는 int라는 아, 키워드입니다. 이렇게 하면 guess에 저장돼 있던 문자열 값이 정수 값으로 바뀌어서 다시 guess에 저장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guess에는 사용자가 입력한 값이 들어있고요. number에는 컴퓨터가 정한 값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 guess와 number가 같으냐 다르냐에 따라서 우리가 다른 출력을 해줘야 하는데요. 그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if라는 키워드가 필요합니다. 먼저 이 줄에는요, guess와 number가 다른 경우를 의미합니다. 여기 느낌표 등호 표시라는 게 양쪽에 있는 변수 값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 경우에는 your guess is wrong 이라는 어, 문장을 출력하고요. 만약에 guess와 number가 같으면, 같다는 건 이게 등호 표시 두 개를 꼭 써야 됩니다. 하나 쓰면 안 돼요. 그러면 good job, you guessed my number 라는 문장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유의하실 거는요. 요 프린트라고 쓴 부분이 다른 줄과는 다르게 맨 앞에서 네 칸이 띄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 뜻은 이 프린트로 시작하는 코드는 if의 바로 다음에 나오는 조건이 만족될 때만 이 줄을 수행하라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수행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바로 위에 있는 if의 조건이 만족될 때만 이 문장을 수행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직접 아이들을 열어서 한번 타이핑을 한 다음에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한 대로 프로그램에 파이썬의 IDLE.
앞으로 매번 이 아이들을 써야 되는데 이 시작 메뉴를 쓰는 게 귀찮으니까 이거를 작업 표시줄에 이렇게 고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작업 표시줄에서 바로 아, 실행시킬 수가 있죠. 그 다음에 File, New File 해서 입력을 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조금 넓으네요. 조금만 안으로 당기고 됐습니다. 코멘트로 시작하는 거는 입력하지 않을게요. Print hello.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같이 입력을 하면서 어, 동영상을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아, hello, what is your name? 하고 그 다음에 my name이라는 변수에 아, raw underbar input을 받고요. 넘버에는 오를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well, my name, I am thinking of a number between one and twenty. Print take a guess. 자, 여러분 입력하실 때 이게 오타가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여기 보면 raw input 보시면 색깔이 똑같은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앞에 프린트도 여기 색깔과 여기 색깔이 똑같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타 없이 제대로 입력하면 같은 색깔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잘 유의하시면 오타를 많이 줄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guess raw input guess int guess if guess number 콜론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아이들을 쓴다면 if 다음에는 자동으로 앞에서 네 칸을 띄워주게 되어 있습니다. 엔터를 치는 순간. 그래서 이 자리에서 바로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도 계속 네 칸을 띄겠죠. 그러니까 맨 앞으로 돌아가려면 백스페이스를 해서 돌아가야 되겠죠. Guess랑 number가 같으면 print good job my name you guessed my number. 예, 다 됐습니다. 그럼 파일을 저장을 하고요. 이번에는 guess란 이름으로 저장을 할게요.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What is your name? 저는 희진이니까 희진이라고 치고요. 아, 아까처럼 십이라고 아, 잘못된 아, 추측을 입력을 하면 아, 틀렸다고 나오는 거죠. 다시 한번 또 돌아가서 run을 하면요. 하고 우리 답이 오인지 알잖아요. 그렇게 입력을 했으니까 오라고 하면 good job 하고 나오는 거죠. 여러분도 이렇게 잘못된 값을 입력했을 때 틀렸다고 나오고 제대로 된 값을 입력했을 때 맞다고 나오면 여러분도 제대로 다 입력을 한 것입니다.